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일 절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부르신 이 부름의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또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일 절의 부르심과는 조금 다릅니다. 일 절의 이 부르심이 개인적인 부르심이라면 사 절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소망 안에 묶여져야 하는 전체적인 부르심의 초점이 있습니다. 먼저는 믿는 이에게는 같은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이 도시에서는 상가에 많은 개척교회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에는 한 동에도 심지어는 두세 개의 교회가 새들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너무 많다라고 이 불평하는 소리가 들리는가 하면 심지어는 개척교회를 향해 교회가 무슨 구멍가게냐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개척교회는 결코 손가락질 받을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한 건물에 열 개의 개척교회가 들어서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는 질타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를 비판하는 것은 주님을 비판하는 것이요, 교회를 손가락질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것입니다. 이 지구 위에 온 교회와 온 성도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교회가 많은가가 아닙니다. 교회의 규모의 크고 작음은 더욱 아닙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교회의 위치나 규모가 아니라 바로 그 교회에서 무엇을 팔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구멍가게 같은 개척교회라 할지라도 예수님과 그 복음이 팔리는 교회라면 가장 귀한 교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구멍가게 교회든 백화점 교회든 재벌과 같은 교회든 예수의 향기가 나고 복음이 전해지는 교회라면 할렐루야입니다. 이것이 온 교회와 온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품어야 할 한 소망입니다. 본문 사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는 온 교우들이 소망하는 바가 한 곳에 집중됩니다. 사는 모양이 다르고 생활 수준이 달라도 교회가 소망하는 소망 안에 온 교우들의 소망이 하나로 모아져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교회는 위로 하나님께서 소망하시는 바와 소망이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물고기 두 마리가 아닙니다. 보리떡 다섯 개도 아닙니다. 먹고 거두어 나온 열두 광주리의 풍성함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입니다. 온 땅 위에 온 교회, 온 교회 안에 온 교우가 이 한 소망으로 가슴을 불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 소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또 대광교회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이 하나의 소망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늘의 소망을 두면 한 소망이 됩니다. 미국의 어느 청년이 하루는 길을 가다가 지폐 한 장을 주었습니다. 이 불로소득에 횡재를 한지라 그 뒤로 이 청년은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주울까 하여 땅에 떨어진 동전을 찾아 땅만 바라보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늙어 노년이 되었을 때 그가 일평생 주운 것은 얼마 되지 않은 동전과 단추 육천 개, 바늘 이천오백 개였다고 합니다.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았던 이 사람은 평생을 거지처럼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사느냐에 따라 삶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할 수만 있다면 조금이라도 더 높은 곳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물론 땅바닥을 바라보고 살아도 아주 가끔은 횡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원짜리 지폐 몇 장은 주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몇 장의 지폐 때문에 인생을 버려놓고 마는 것입니다. 이 청년만 이렇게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청년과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아무리 고상한 것이라 할지라도 세상 소망은 다 어리석은 소망일 뿐입니다. 영원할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호주에 갈 사람이 자동차를 사면 되겠습니까? 아무리 비싼 승용차라도 바다를 건널 수 없습니다. 호주에 갈 사람은 비행기 표를 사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여러분을 데려다줄 소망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소망을 땅에 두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땅의 몸집만을 끝없이 불려갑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호주에 간다면서 비행기 표에는 관심이 없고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가져가지도 못할 비싼 자동차나 사놓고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소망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각자가 하늘의 소망을 두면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한 소망 안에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우리 각자에게 다 다른 개인적인 소망이 있겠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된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어렴풋한 소망이 아니라 아주 뚜렷하고 구체적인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된 그 소명 안에서 나의 개인적인 소망을 불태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된 소망을 늘 주시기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함께할 소망이 없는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함께해야 합니다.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온 성도들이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결국 이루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소망들이 교회의 소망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교회의 소망이 이루어질 때 우리의 소망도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우리의 소원, 교회의 소원을 온전히 이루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